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참 재밌는 영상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너무나 잘 사용하고 있는 메신저, 카카오톡 같은 것들이 있죠. 혹은 소셜미디어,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같은 것들이 이 세상에 출현한 지가 얼마가 되었냐면 불과 20년밖에 되지 않았다라는 그런 유튜브를 보았습니다. 과거에는 약속을 했는데 상대방의 약속에 나오지 않아서 한참을 기다리다가 집으로 돌아가는 일들이 비일비재하였습니다. 또 드라마에서 사랑하는 남녀가 서로 엇갈려서 뭔가 오해의 싹이 트는 그런 드라마의 장면들도 많이 보았고요. 또 제가 어렸을 때 봤던 드라마에는 한 여성 주인공이 커피숍에서 커피를 몇 잔을 시켰는지 모르겠습니다. 몇 시간을 기다리면서 커피를 몇 잔을 시키면서 기다리다가 결국은 남자 주인공이 오지 않아서 이제 두 사람의 관계가 멀어지게 되는 그런 장면도 제가 선명하게 기억을 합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이러한 일이 절대로 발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핸드폰이 우리 모두에게 쥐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인류학자들이 말하는 Dunbar's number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한 개인이 사회적 관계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의 숫자를 가리킵니다. 그 수가 과거에는 맥시멈 150명이었다고 합니다. 개인차는 존재하겠지만 일반적으로 누군가와 정기적으로 연락을 하고 친분을 유지하고 전화를 통해서 혹은 직접 만남을 통해서 이렇게 유지할 수 있는 관계가 맥시멈이 150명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메신저와 SNS 등이 발달되면서 그 숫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가령 과거에는 직접 만나거나 전화를 하거나 혹은 편지를 해야지만 이 관계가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카카오톡을 통해서 언제든지 누구의 안부가 궁금하면 몇 글자만 보내면 상대방에게 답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또 그룹 채팅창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한마디씩 하면 아, 이 사람은 이렇게 지내고 있구나, 아, 요 사람은 이렇게 지내고 있구나 하면서 서로의 안부를 또 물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50명보다 훨씬 더 많은 숫자의 사람들과 관계를 유지하는 세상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쓰여진 2000년 전에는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이나 전화나 심지어 여러 가지 그런 컴퓨터나 이런 수단들이 전혀 존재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멀리 있는 사람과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직접 만나는 것 혹은 편지를 보내는 것밖에는 없었습니다. 또 편지가 작성되면 우체부가 있었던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누군가가 오랫동안 걸어서 혹은 말을 타고 직접 가서 편지를 전달할 수밖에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우리는 매일 새벽마다 히브리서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서신은 한 개인이 예수 믿는 히브리인들에게 적은 편지입니다. 한 공동체를 향해서 한 개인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목자의 심정을 가지고 편지를 써서 전달한 책이 바로 히브리서라는 본문입니다. 보통 편지에는 인사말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맺는 말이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 히브리서는 참 특이하게 인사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니까 히브리서 기자가 내가 전달하고 싶은 어떤 말이 너무 급하다는 생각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닌가, 혹은 아마도 히브리서 기자와 이 서신을 받고 있는 그 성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굳이 인사말을 전하지 않아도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쨌거나 1장부터 12장까지 이제 자신이 하고 싶은 그런 이야기들을 이제 이 서신을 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난 다음에 13장의 마지막 부분에서 이제 맺는 말, 이제 작별 인사를 지금 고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18절과 19절 말씀을 한번 저희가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18절을 보니까 히브리서 기자는 이 서신을 받고 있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제가 몇 달 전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런 감동을 주셨습니다. 저희 부부가 이 필라델피아에 온 지가요 벌써 만 5년이 이제 좀 넘었습니다. 벌써 그렇게 됐는데요. 이 시간 동안에 기쁘고 감사한 일도 있었지만 참 어렵고 힘든 일들도 분명히 있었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금까지 저희 부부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주셨던 감동이에요. 아, 우리 부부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구나라는 그런 마음을 부어주셨습니다. 뭐 가깝게는 저희 부모님이 저희 부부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실 것이고, 또 호목사님과 사모님께서 저희 부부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실 것이고, 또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이 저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실 겁니다. 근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막 어떤 감동을 주시냐면 그 기도 소리가 저희 부부를 위해서 막 간절히 기도하는 그 기도 소리가 막 제 가슴에 막 울리는 것처럼 들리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임 목사님 위해서 막 기도하는데, 그 기도 덕분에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잘 감당할 수 있었구나. 우리가 잘나서 무엇인가를 잘해서 여기까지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성도님들의 그 간절한 간구 속에서 우리가 여기까지 이렇게 올 수 있었구나라는 그런 고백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형도 여러분, 오늘 새벽에 이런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주의 사역자들을 위해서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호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서, 또 저희 부부와 부교역자들을 위해서 마음껏 기도해 주십시오. 사실 부교역자들을 생각할 때는요, 참 마음이 짠합니다. 예, 우리 부교역자들이 갈 곳이 많이 계실 텐데 이곳 시골, 비교적 시골로 <laughs> 불려지는 이곳에서 또 참 적은 사례비를 받으면서 왜 이렇게 헌신할까 생각을 해보면 그냥 감사밖에는 나올 것이 없습니다. 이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18절 말씀을 다시 보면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지를 확신한다라는 표현이 또 등장합니다. 선한 양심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지금 히브리서 기자가 정직하게, 진실하게, 순결하게 내가 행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죠. 무슨 계산을 하거나 인간적인 마음을 가지고 성도들을 대하고 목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순전함을 가지고 성도들을 향한 그 정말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무슨 필요한 말이 있으면 가감없이 이들에게 전달을 하고 애타는 심정을 가지고 너희를 향해서 내가 선한 마음을 갖고 있다라고 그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히브리서 기자는 자신이 쓴 편지에서 아주 강력한 도전과 경고의 말씀을 이미 전달하였습니다. 이런 표현들이 등장해요. 그런 식으로 믿으면 구원의 은혜에서 떨어질 수 있다. 한 번 은혜를 맛보고 과거의 삶으로 돌아가면 다시는 돌이킬 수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발버둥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으라. 이런 류의 경고의 말씀이 히브리서에는 상당히 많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 이런 권고를, 이런 권면을 가감없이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분명히 히브리서 기자가 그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 앞에 그들을 책임져야 되는 목자의 심정으로, 하나님 내가 이 사람들을 책임져야 됩니다라는 그 마음이 있으니까 때로는 격려하고 칭찬하지만 때로는 심한 책망을 하면서 정말 애타는 마음을 가지고 가슴을 치면서 이들을 책망하고 권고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안디옥 교회에 와서 가끔가다 듣는 이야기가 이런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임 목사님은 참 부드럽고 젠틀해 보이는데 실제로 성경 공부를 하다 보면 전혀 빈틈이 없다, 참 깐깐하다, 설렁설렁 넘어가지 않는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이런 얘기를 듣고요, 고민이 참 많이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장년 육성 훈련을 하는데 매 학기마다 T5 클래스를 오픈을 하는데요, 등록을 안 하는 거예요, 성도님들이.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생각을 해보니까 좀 이렇게 빡세게 시킨다라는 소문 때문에 그렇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대상자들에게 이제 매 학기마다 연락을 합니다. 그럼 제가 제일 먼저 드리는 말씀이 소문처럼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laughs> 등록하시면 제가 아주 잘해드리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을 하고 난 다음에 첫째 날 오리엔테이션을 하면 또 제가 FM대로 이만큼 이만큼 하셔야 됩니다 <laughs> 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렇지만 너무 힘들면 안 해도 된다라는 말씀을 꼭 전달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런 반응을 보이세요. 아니 목사님 하라는 얘기예요, 말라는 얘기예요? <laughs> 라고, 열심히 안 해도 된다는 건가요? 아니면 열심히 하라는 건가요? 이렇게 질문을 하세요. 그럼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할 수 있으면 최선을 다하시지만 너무 힘들면 안 하셔도 돼요. 제가 한 가지 약속 드릴 것은 제가 집사님 위해서, 권사님 위해서 전심으로 기도할 겁니다. 정말로 매일 새벽마다 간절히 기도할 겁니다. 그건 제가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런 접근을 하는 이유는 너무나 간단합니다. 많은 분들을 가르치면서 이런 것들을 발견하게 됐어요. 숙제를 빠짐없이 한다고 그래서 그의 인생이 변하는 거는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시키는 거 다 열심히 다 했는데 그러면 한 학기 지나면 정말 그의 삶이 변화됐냐? 결코 그런 것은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열심히 발버둥 치면서 하는 가운데 이런 것들을 깨달아야 되죠. 아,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구나. 아, 내가 참 죄인이구나. 내가 참 연약한 자이구나. 아, 내가 하나님 앞에 내 힘과 능력과 지혜로 이걸 감당할 수 없구나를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기 시작하면 그의 삶이 변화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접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최선을 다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면서 한 학기를 보내시고, 그리고 제가 집사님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앞에 설 수 있도록 기도할 겁니다. 고백하면서 제가 매 학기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히브리서 기자 역시도 아마 아주 강력한 권고의 말들, 강한 책망의 말을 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혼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열심히 하다 보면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은혜를 붙잡으십시오. 십자가의 그 보혈의 능력 가운데 날마다 서십시오라고 그가 지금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히브리서의 전체적인 내용이라는 것이죠. 이제 20절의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히브리서 기자는 양들의 큰 목자이신 예수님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목자의 심정으로 쓰여진 편지 히브리서인데요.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불러주신 영적인 목자입니다. 그런데 그 목자가 자신의 양무리를 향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바라볼 것은 바로 큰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미국에 처음 와서 시카고에서 유학을 하면서 시간이 날 때마다 노숙자 사역을 하는 목사님을 제가 도왔습니다. 근데 그 목사님을 생각하면 이런 감동이 항상 마음 가운데 있어요. 어떤 거냐면 연약하고 아픈 사람들, 마약에 중독되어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무릎을 꿇으시고 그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시는 그 모습이 생각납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 속에서 제가 항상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마다 이 감동이 있어요. 그 모습 속에서 예수님이 생각납니다. 예수님이 우리 앞에 무릎을 꿇어주시고 우리의 아픔을 안아주시고 그리고 눈물로 우리의 더러운 발을 닦아주시는 그 감격이 항상 마음 가운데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목자로 부름받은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누구를 생각해야 되냐면 큰 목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분 앞에 우리의 삶을 내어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21절 말씀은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지금은 히브리서 기자는 편지를 받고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온전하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그들의 삶 가운데 임하고 그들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사실 목회자들이 성도를 향해서 가장 많이 소원하고 소망하고 기도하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안 믿는 성도들이 예수 믿겠다고 결단하는 것, 거듭남을 경험하고 세례받기로 결단하는 것, 또 이들이 성장하고 성숙하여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삶을 살아내는 것, 어떤 문제가 있을 때마다 인간적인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행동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무릎 꿇고 하나님의 음성 듣고 예, 제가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결단하는 모습을 보는 것, 이것이 바로 모든 성도들을 향한 목자의 마음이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래전의 일인데요. 10년 정도 전에 제가 시카고에 처음 유학 가서 이제 파트타임 사역을 주말에 했었습니다. 그때에 담임 목사님께서 저를 향해서 기도학교를 좀 어르신들을 향해서 인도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아마 최소 나이가 65세 이상 되신 은퇴하신 분들을 향해서 제가 기도학교를 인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첫 시간에 제가 암송 과제를 내드렸는데, 제가 또 숙제를 한번 하면 또 시키면 무조건 이렇게 밀어붙이잖아요. 어르신들을 향해서 암송 과제를 드렸는데 표정이 좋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너무 부담된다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부담돼도 좋으니까 최선을 한번 다해보시라고. 그렇게 제가 숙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가 되어서 제가 클래스를 딱 들어가는데 어르신들이 저를 향해서 박수를 막 쳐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안에서 제 기분이 너무 좋은데 박수는 왜 치시냐고 물어보니까 암송 좀 덜 시키라고, 시키지 말라고 아부를 하기 위해서 <laughs> 박수를 치고 있다고. 예, 그래서 너무 감사한데 그래도 한번 해보시라고 해온 거 일주일 동안. 근데 너무 기가 막히게요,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다들. 그래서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암송을 잘하시냐고 여쭤보니까 일주일 내내 밥하면서 뭐 빨래하면서 뭐 또 집안일하면서 암송을 했다는 거, 한 구절 위해서. 예, 그래서 제가 정말 그게 은혜인 것 같다고. 젊은 사람들은 금방 외우고 금방 잊어버리는데 우리 어르신들은 정말로 마음에 새기기 때문에 절대 잊어먹지 않을 거라고 제가 격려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에 제가 지금도 기억에 나는 한 여자 집사님이 계십니다. 70살이 넘으셨던 분이셨고요. 미국에 오신 지 정말 오래되셨고 아마도 한국에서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하셨던 분 같아요. 그래서 한국말도 잘 읽지를 못하셨고 제가 어떤 말씀을 설명하고 또 해설을 드리면 그거를 이해를 100% 못하셔서 목사님 이게 이런 의미예요? 자꾸 이렇게 물어보셨던 그런 성도님이셨습니다. 제가 숙제로 내드렸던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 한 번은 그 구절을 아주 완벽하게 외워 오셨습니다. 한번 우리 스크린에 있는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런데 한 2달 정도 있다가 이분의 남편이 갑자기 암에 걸렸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기도학교 클래스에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좀 마음이 어떠시냐고, 힘들지 않으시냐고 여쭤봤는데 이 성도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목사님, 그래도 제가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 제가 붙잡으면서 하루하루 살고 있다고 하면서 이 말씀을 암송하셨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리고 얼마 안 있다가 이 남편분이 바로 돌아가셨습니다. 암으로 인해서 갑작스럽게 돌아가셨습니다. 동일한 또 마음을 표현하시더라고요. 수업 시간에 제 마음이 괴롭고 힘들지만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주님 바라보면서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내 삶을 드리기로 결단했습니다 라고 이 성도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가슴이 뭉클하였습니다. 이분이 무슨 뛰어난 성경 지식을 갖고 있는 분도 절대 아니셨어요. 이민 오랫동안 오셔서 고생하시고 남편을 먼저 보내신, 속상하고 힘든 마음, 경제적으로 무슨 풍족함이 있는 분도 아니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의 위력이 무엇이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예수님 붙잡고 살겠습니다.
염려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평강이 나를 지켜준다고 했으니까 다른 건 몰라도 내가 이 말씀 붙잡고 살겠습니다. 결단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제 마음에 감격의 눈물이 흘러나왔습니다. 야, 내가 정말 이분을 위해서 해드릴 거 아무것도 없는데 정말로 하나님 앞에 붙잡혀 있으니까 이거야말로 정말로 감사하구나, 정말로 기쁨이구나 라는 그런 고백을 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Antioch 교회 가운데도요, 이런 역사들이 좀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의 지식이 넘치는 것보다 말씀 한 구절이라도 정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 그 말씀 붙잡고 내가 살겠습니다 고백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21절 말씀을 다시 보면 맨 마지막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 자신이 목양하고 섬기고 있는 성도들이 예수 안에서 온전하게 되기를, 완전하게 되기를 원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성도들이 변화를 받고 교회가 부흥을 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때에 목회자가 영광을 받는 것이 아니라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한다고 지금 이 서신의 마지막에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 땅에 복음이 전파된 것이요 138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례없는 놀라운 부흥을 한국 교회 가운데 허락하셨는데 한국 교회가 욕을 먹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니까요, 참 조심스러운 이야기지만 이 요인 중에 하나가 목회자들이 너무 많은 영광을 자신에게 돌리는 것 때문은 아닐까라는 그런 조심스러운 진단을 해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고 축복을 주신 것을 인정하지만 이 모든 게 나를 통해 이루어진 거라고 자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교회가 욕을 먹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렇게 적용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물질과 좋은 집을 허락하실 때, 혹은 우리의 자녀들을 잘되게 하실 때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내가 잘나서, 똑똑해서, 부지런해서 이 모든 것을 이루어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해야 되는 고백은 이것이죠. 주님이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도 부으신 그 놀라운 축복의 은혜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겁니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 물질과 시간이나 재능을 가지고 사명 감당하며 사는 것, 하나님 앞에 정말로 사명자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우리가 유지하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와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 넘쳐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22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내가 간단히 너희에게 썼느니라. 히브리서 기자는 이 편지를 이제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내가 간단히 썼다. 근데 사실 절대로 간단히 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신학교에서 저희가 이 구절을 읽으면서 이게 무슨 간단한 편지지 하면서 제가 우스갯소리로 농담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어쨌거나 내가 사랑의 말로 너희를 향한 그 간절한 마음으로 이 편지를 쓴 것을, 이 권면한 것을 잘 받아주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23절 말씀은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 형제 디모데가 놓인 것을 너희가 알라. 그가 속히 오면 내가 그와 함께 가서 너희를 보리라. 여기 디모데가 등장하고 있는데 그가 감옥에 갇혔다가 놓임을 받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디모데는요, 사도 바울이, 그의 스승 사도 바울이 보여줬던 모습을 따라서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감옥에 갇히고 놓임을 받고 또 복음을 전하는 삶을 계속 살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누구를 따라가느냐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의 뒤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가 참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우리 호성기 목사님께서 지난 30년 동안 보여주신 모습이 뭔가 생각을 해본다면 압도적으로 생각나는 한 가지는 이거 같아요. 무릎 꿇고 기도하시는 모습, 매일 큐티하시고, 그리고 그 큐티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땅 가운데 완벽한 목회자는 존재하지 않죠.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목자의 모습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사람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를 고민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가슴을 치며 또 성도들을 마음 가운데 품으면서 이 성도들을 어떻게 섬길지를 고민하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목자, 말씀과 기도 앞에 서는 목자라고 믿습니다. 이제 24절과 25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과 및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이달리야에서 온 자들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목자의 심정으로 쓰여진 편지 히브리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우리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좀 헤아리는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우리 호목사님과 또 우리 부교역자들이 우리 성도님들을 향해서 갖고 있는 사랑의 마음, 그 섬김의 뜨거운 마음, 물론 우리가 완벽하지는 않을지라도 부족할지라도 그래도 한 영혼 한 영혼을 향해서 목자의 마음을 가지고 아비의 마음을 가지고 어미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며 간구하며 어떻게 하면 필요한 것들을 공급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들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까, 제대로 건강하게 신앙생활을 있을까를 고민하며 울며 기도하는 그 마음을 여러분 알아주시고 우리의 목자장 되신 큰 목자이신 예수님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